다 싫어.
아예 얼굴 봐라, 몇 마리인가.
왜냐면은 고생 다 했고 다 했잖아.
이쁘다.
형님, 형님 먹고서 뭐해요?
나 목표 없어.
돈 때문에 살아요?
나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내가 거의 진짜, 아 진짜로 그 정말 중요한 질문이잖아. 어, 정말 중요한 질문이야. 그렇잖아. 내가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왜 살지? 내가 뭐지? 어 진짜야. 어 진짜야. 어 진짜야. 야, 준식아, 내가 진짜야. 내가 내일 육십인데 내가 뭐지? 내가 왜 살지? 진짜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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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내가 답이 있으면 너한테 답하지. 그렇잖아. 근데 내가 뭐지? 나는 뭐지? 내가 왜 살지? 내가 왜 직장 나가지? 그러면서 내가 왜 내가 지금도 이거, 뭐 이거 갈피를 못 잡지? 이렇게 살면서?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 맞지? 맞지?
이거, 이거.
그러면 나만 그럴까? 그래. 근데 내가 어떤 생각이, 내가 내일 육십인데 어, 이거는 갈피를 못 잡는 게 육십인가?
냄새 안 나?
뭐 말인지 알지? 어, 뭐 말인지 알지?
나지 냄새 없으면 참 우리가 봐요.
아, 내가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래. 내가 다 해놨는데 나는 뭐지? 뭐 말인지 알지? 내가 솔직한, 니들 얼마나 내가 솔직한 이야기야. 오케이? 나는 내가 얘들, 나는 니들한테 거짓말 안 한다 이거야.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없어. 어, 그럼. 내가, 왜, 난 뭐지? 그래, 그러지 않는다, 이거지. 세상이 그래. 세상이 그렇다니까? 근데, 야, 그러지 않아. 절대 그러지 않아. 굉장히 해피하고 행복하고 그러잖아. 그러지 않아. 그지? 절대 그러지 않아.
예. 무의도 가자.
아, 무의도? 좋지.
무의도.
내일 비 온다, 야.
내가 얘한테 그래. 야, 무의도 갈래?
야, 너 그리고 무의도.
어, 내일 비 와.
아, 내가 어제 여기 딱 와서
아, 그렇지. 전국이랑 서울, 서울이 오고.
오늘 무의도 갈래?
뭐야? 해. 해 내가 하고 보면서 근데 이거 딱 형 진짜로 소무의도 내가 진짜 형 아우 나 나한테 나 나한테 야 고맙다 막
내가 뭐, 야, 야, 내가 무의도 갈라다 그랬어.
진짜로.
내가 무의도 갔다 무조건 갔다.
진짜 내일 콜. 내일 내일.
내일이야.
내일이야.
야, 씨, 그렇게 결정 안 되지.
내일.
근데 시간 봐서 가야지. 그래.
내일 아니면 내일 할 수 있네. 아, 필요 없어. 아, 내일 아니면 이 형도 아빠 안 돼?
아니, 나 가까 되는데.
나 결혼할게. 유신 형이 나한테 머리 내가 콜 다음 주야. 내년에 형 내일 안 돼?
알아서 해.
형 알아서 하고 나는 내일 콜. 야. 자, 바이바이. 아, 빨리 마셔요. 아, 진짜. 어머, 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진짜 너, 너 진짜
근데 왜 무의도라고, 야.
아, 하고 이제 하세면 한다.
무조건, 어, 무조건 가야 돼.
애교 생겼잖아요.
와, 진짜.
아, 근데, 야.
응.
준식아, 너 무의도를 왜 가고 싶냐? 아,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내가 지난주에 무의도 가다가 내가 또 왔어. 너무 차가 막혀.
아, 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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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무의도 가고 싶어. 무의도 가고 싶은데, 어.
그거야, 어, 이해, 이해.
아, 내가 가고 싶어 해가지고.
근데
아니, 나, 나 그거는
나는
할머니 어디 할머니.
할머니를 넣어놨어.
놀지만 뭐 하겠어? 말로는 심장 앉아서 다 해.
착한 사람이야.
말로는 뭐 못하는 거 없어.
야, 고등어를 요거 좀 하지 그래.
내 돈이 오면은 내가 나한테 돈 주는 거 지네들 다 받는 거잖아.
아유, 그러니까. 에휴, 신랑 소개해주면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지고, 아유.
근데 바로 시켜. 내가 내가 할 거야. 그리고 말해?
신랑 소개해준 거.
난 안 도와줘.
아니 언제 가냐고?
돈 있는 놈 해줘도 그렇고, 자, 어, 어, 이 칼 저 칼, 아유.
내가 무료랜데. 알잖아, 형님. 알잖아. 내 무료. 내가 미쳤어?